요즘 미쳤단 말이죠? 아주 오늘 미쳐버렸는데 행복하지 마음은. 아무튼 주플레이, 오늘 주플레이 먼저 가가지고 안 살라 했지만 아니다, 이거 주플레이가 아니구나. 이거 무슨 가챠 어디 몰라요. 아무튼 어디 가챠 가서 산 건데 이거 왜 했냐면 이거를 저번에 뽑았는데 이거 진짜 너무 귀여워가지고 뭔가 둘이 또 귀여우면 둘이 같이 놔야 되잖아요. 그래서 샀는데 어디로까지? 그냥 보면 잘 안 보일라나? 같이 빵빠레를 부는 애가 나오긴 했어요. 너무 귀엽잖아. 미친 회색 토끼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둘이 같이 놓으면 아주 음악단 미쳤죠? 진짜 귀엽다. 다 모으고 싶어. 너무 귀엽다. 어머, 근데 음악단이 같이 놓을 수가 없네. 전에 주술회전 콜카를 갔다가 온 영상을 아마 올렸을 텐데 그때 특전 소진돼서 못 받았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나중에 받겠다고 교환권 받아왔는데 이제 있는 거예요. 입고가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받아왔는데 <laughs> 초소 받고 싶었는데 그 토게는 항상 와주고 토게, 마키, 후시구로, 노바라, 유지 미친 라인업이 오긴 했어요. 1, 2학년즈 초소가 갖고 싶긴 했지만 그치만 약간 뭔가 순서대로 받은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마음에 들긴 해요. 뭘까나. 아, 백야차다. 백야차다. 저 오늘 다 봤거든요. 이제 완벽히 완벽히 알아요. 미친 백야차 나왔네. <gasps> 아, 이건 좀 에바적 조합인데 이건 좀, 마음이 아픈 조합이지. 아, 이거 두 개가 들었구나. 아니, 이거는 왜 또 테이프가 붙어있대? 아, 까기 힘드네. 다음, 다음, 다음. 똑같은 거거든요. 과연. 뭐야? 왜 헐벗고 있어? 뭐야 이거? <laughs> 조합 미쳤다. 아, 합장이 개좋아할 조합이잖아. 이게 뭐. 아, 이런 조합으로. 아, 진짜 웃기다. 이거는 오, 조합이 정해진 카드는 아닌 것 같은데 미쳤다. 킹토끼가 계속 나오네? 어떻게 이렇게 뽑았지? 마음에 듭니다. 콘도상 아주 좋아. 좋은데?
깎고요. 쑥! 와, 씨, 미친. 진짜 개멋있다. 진짜 개멋있다. 아, 개멋있다. 아, 조합이 누구로 나오려나? 조합이 중요한 거 아시죠? 그래서 두 개 산 건데. 망할 세트병이 있어가지고. 둘, 셋! 헉, 누구야? 즈라네. 괜찮은데? 예쁜데? Oh my god. 오, 할 말이 많지만 안 할게요. 하면 안 될 것 같다. 와, 이거 되게 예쁘다. 이거 진짜 또 사고 싶네. 이게 마그넷 너무 예쁘다. 이거는 두니부에서 이런 게 있길래 사봤거든요. A4 뭐냐 이거 포스터인데 3장 들었다는 거예요. 3장이면 해자지. 근데 아주 조합이 하나만 사고는 100일 못 배기게 만들어놨어. 이게 무슨 조합이냐고 도대체가. 아니 물론 조합이 괜찮긴 하지만 뭐 히지카타에다가 나 왜 갑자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나. 요시와라. 아, 츠쿠요. 막 츠쿠요가 있고 노부메가 있고 이게 뭔 조합이에요. 아, 그러니까 나름 조합이 말이 되는 것도 있지만 아닌 것도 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일단 하나 사고 이건 거기서 까봤거든요. 깠는데 누가 나왔냐면, 아이 안 까져. 따라라라따. 너무 귀여워. 소보랑 아, 쇼요 센세. 쇼요 센세랑 또 이름 기억 안 나. 웬열이야. 사카모토 옆에 같이 다니는 두 글자. 아무튼 이렇게 셋이 나왔어요. 좀 약간 너무 마음에 들지만 살짝 아쉬웠다. 이 라인업을 보니까
두 개를 사면 이렇게 저렇게 무조건 어울리는 사람들이 나와요. 그래서 하나 더 샀어요. 이거는 안 까봤다.
아, 바램 위시 한번. 아, 근데 은호는 정주행 다 했는데 은호는 진짜 뭐가 나와도 좋아요. 이런 만화 처음이야. 아, 미쳤냐? 아, 은혼 나랑 좀 잘 맞는 것 같다. 뒤에 뭐 누구지 그러면? 긴토키? 아, 신파치. 아, 나름 진선조가 한 명 있네. 오, 진선조 둘에 해결사 둘. 좋은데? 이거 왜 샀냐면 방구하려고 산 거예요. 벽에 붙이려고. 와, 너무 예쁘다. 아, 웬열? 미쳤다.
자, 오바지에 감사합니다. 벽구하려고 샀어요. 이게 은혼은 막 엄청 바라는 걸 가지고 하지 않아서 그런가? 너무 다 마음에 드네. 그리고 이거는 홍대 본부대로 거기 처음 가봤는데 처음 가봐서 좀 재밌었어요. 뭐 이런 출석 모도 받고 사온 거는 이거 3개. 따란! 귀여운 스티커. 사실 그냥 개인적으로 취향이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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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 잘 맞나 싶긴 한데 근데 아무튼 이건 다 너무 귀여워서 사왔어요. 다음에 한번 더 가봐야지. 그 다음에 요즘 아직 블루로 2기도 안 봤지만 쿠지를 그냥 한번 하고 싶어가지고 했는데 제이상이 나왔죠? 근데 나름 귀여운 것 같아. 뭐가 나올지는 몰라요. 랜덤이라고 해서. 원하는 거? 사실 지금 잘 기억도 안 나요. 원하는 거 모르겠는데 이 파란머리 일기에 아직 안 나온 친구 같은데 저번에 그냥 우연히 봤는데 이쁘더라고요. 나오면 좋겠네. 아, 뭐 이렇게 빡세게 돼 있어 이거. 누구세요? 뭘까? 일단 파란데. 어? 이거 극장판도 나온 그들의 조합이잖. 나기 레오다요. 나기 레오? 좋은데? 은혼에 미쳤나요? Yes. 그래도 이거 다 약간 그래도 비싸지 않은, 아닌가? 아무튼 지불을 좀 잡았단 말이에요. 궁금하다. 사실 이거 지금 뭔 카무이? 나 저번에 뭐가 나왔더라? 나 저번에 카무이 나오지 않았나? 이 카드 예뻐서 또 산 건데 카무이랑 잠깐만 히지카타 저번에 <laughs> 아까 본 거 같지? 긴토끼 잠깐만 누구 나왔어? 투중복 이럴 수 있나? 카무이랑 히지카타가 또 나왔네. <laughs> 좋아요. 카드를 했으니까 카드 먼저 해봅시다. 아니다, 괜히 한꺼번에 잘랐다가 다 카드 뜯어버리지 말고 나눠서 하자. 즈라랑 카무이 소고. 오, 예쁜데? 마음에 듦. 아, 진짜 누가 나와도 마음에 들 듯. 다음에 <laughs> 신파치랑 카고라 긴짱 사카모토. 아, 이거 사카모토는 저번에 있었던 것 같은데 그때 아직 정주행 다 안 해가지고 뭐지? 했는데 정말 좋은 사람이야.
히지카타. 긴짱. 긴짱이 잘 나와. 타카스기. 다음에 오, 히지카타 또 나왔다. 히지카타. 오, 긴짱. 와, 이거 개쩐다. 오키타쿤까지 나왔습니다. 너무 예쁘잖아. 다음에 아, 얘도 카드인가? 아, 얘도 카드네. 괜히 닫았구만. 개맛있다. 오키타쿤. 오키타쿤 나왔었고요. 한 장 들은 거야? 얼마였더라? 아니, 이렇게 본드가 붙어있어. 와, 타카스기. 아, 4개나 샀네? 잘했어, 나야. <laughs> 콘도상 헐벗고 있네. 저놈 고릴라 맨날 헐벗고 있죠. 그 다음에 아, 제발. 오, 카구라다. 오, 오. 미친 조합이 떴네요. 너무 마음에 든다. 이거 예쁜데. 아, 이거 긴토키가 개간지인데 이거. 아무튼 마음에 들어요. 다음. 이거 뭐 중프샵인가? 아, 이거 진짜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냥 랭깡 하나 해보고 싶어가지고 그냥 샀어요. 누가 나올까? 위시가 모르겠어. 하나, 둘, 셋! 뭐야? <laughs> 가보자. 누가 나올? 노란데 뭔가 비치는 게 누구야? 와, 되게 <laughs> 아니, 엘리자베스 좋긴 한데. <laughs> 좋긴 한데요. 라인업이 다 마음에 들긴 하는데 아니야, 엘리자베스도 하나쯤 가지고 있어야지. 은혼 메지루시 너무 탐이 났다. 근데 요즘 나오더라고요. 개 미친 가격으로. 그치만 이 귀여운 걸 어떻게 안 삽니까? 카구라 나왔고요. 카구라랑 <laughs> 사카모토랑, 이 초점은 잡히니? 작아서. 사카모토랑 아쉬워가지고, 아니 사실 긴토키 뽑고 싶어가지고 아쉬워가지고 한 번 더 했는데 기본 엘리 나왔어. 귀여워. 긴토키 엘리가 진짜 귀여운데 드라도 웃기고. 그치만 뭐 이렇게 있고, 이 포테포테는 좀 비싸가지고 사자마자 거기서 까봤거든요. 영상 안 찍었지만. 근데 백야차잖아. 백야차는 실루엣밖에 없잖아. 아니, 카구라 전에 산 거 혼자 있어서 좀 혼자 있으면 외로우니까 하나 산 건데 백야차가 나왔잖아. 너무 마음에 들어.
와, 너무 귀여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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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다. 여기 옆에 카구라 있거든요. 둘이 같이 놔야겠다 이제. 에이, 귀엽다. 이거는 이런 뭐 동야호 뭐 그런 거겠죠? 그거 키링 이거 너무 탐나서 샀는데 아니 나온 게 <laughs> 이것도 거기서 까봤거든요. 조이! 조이가 조이. <laughs> 너무 마음에 든다. 아예 지락 잘 나오는 것 같아. 다른 것도 좋긴 한데 이거 마음에 들어서 그냥 하나 하고 끝냈어요. 그러면 책갈피 슈! 콘도상 콘도상. 그다음에 카무이. 아, 이게 큰 게 있고 약간 SD스럽 <laughs> 뭔 조합이지? 그치만 뭐 다 귀여우니까 좋네요. 이게 좀 기대가 되는 건데 이게 무슨 명장면 배지였나? 아니 그냥 라인업이 다 개웃겨가지고 하거든요. 이 둘은 그냥 성공이죠? 완벽하죠? 마음에 들어. 이거 이제 다른 버전인데. 와, 뭐야. 진짜 은호는 다 마음에 든다. 둘, 뭐지? 이거 뭔가 셋 아닌가? 셋? 뭐야? 아, 진짜 뭐셈? 이럴 수 있음? 이렇게 긴토키랑 히지카타를 계속 연달아 봄? 뭐야? 나 오늘 미쳤는데 지금? 이 마지막. 아, 나 웃긴 거. 이것도 뭐 나쁘지 않지만 더 웃긴 거 원하는데. 웃긴 거 원한다. 진짜 웃긴 게 나왔네. 근데 신발지 웃긴 건 이건 있는지도 몰랐는데. 미쳤다. 개맘에 들어. 이거 너무 탐나고. 이거 토시도 탐나고. 아, 여기 있구나. 여기 있구나. 아, 즈라도 개웃긴데. 아무튼 아, 이 배지 개맘에 든다. 어떻게 이렇게 뽑았지? 이건 진짜 쉽지 않은데. 이야. 뭐냐고. 개쩐다. 와, 이제 은혼이 깡이 좋네. 뭐야? 타인가? 오, 이게 무슨 <laughs> 잠깐만, 이게 뭐 이 극상의 분위기 뭐야? <laughs> 이렇게 뽑기도 쉽지 않게. 아, 라인업. 아, 여기 있구나, 라인업. 와, 진짜 굴 같네? 어머, 이게 뭐야? 어머, 어머. 이 누른 거 맞아? 맞겠지? 이거 느낌 뭐야? 이렇게, 이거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 잠깐만 뜯어지는 느낌이 나지? 마음에 든다요. 우와. 아우, 뭐 이렇게 묻는 거 같냐? 누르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가만 냅둬야겠다. 끝. 띠용.